수신 완료.
여기는 연합저항군 소속 사미르 듀란 중위입니다. 함장님이 자치령을 공격하는 모습을 지켜봐 왔는데 저희의 병력과 기술을 지원해드리고 싶습니다만.
흥미롭군, 듀란 중위. 그대는 우리가 누구인지, 여기에 왜 왔는지도 모를 텐데. 어째서 우리와 손을 잡으려는 거지?
저와 제 부하들은 자치령과 황제에 맞서기로 맹세했습니다. 자치령 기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와 같은 편일 거라 생각했습니다.
그렇군. 그럼 우리에게 어떻게 도움을 주겠다는 건가, 중위?
아, 저는 이 주변 지역을 속속들이 파악하고 있습니다. 자치령 기지의 후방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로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.
좋네, 중위. 자네와 병사들은 지구집정연합의 첫 번째 식민지 징집군이라 자부해도 좋네. 함장, 듀란 중위가 우리에게 온전히 협력하겠다고 하니 한번 믿어보도록 하지.
임무 성공입니다, 제동님.
잘했네, 중위. 이 행성의 주요 방어 시스템이 무너졌으니 이제 전술팀이 자치령의 보안 정보망을 해독할 수 있을 걸세.